저는 강원교구 춘천시 서면 훈독가정교회장을 맡고 있는 마츠다유카리라고 합니다. 저희 서면 훈독가정교회에서는 2019년 4월에 훈독가정교회 계문 안착식을 전하여 서면 며느리 문화교실이라는 마을 공동체 사업을 통하여 훈독가정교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교실을 통하여 교무하고 느낀 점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문화교실을 시작하기 전 마을 공동체 홍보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마을 공동체를 시작한 계기는 서면 주민들과 인연을 맺고 하늘 부모님의 뜻이 앞에 연결하는 것이었습니다. 문화교실을 하기 전부터 저희 훈독가정교회 식구들과 사비로 마스크팩을 구매해 함께 노인정을 방문하여 주민들에게 팩과 마사지를 해드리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던 가운데 마을 공동체로 지원금을 받고 훈독가정교회 활동을 하고 있다는 타 교회 식구님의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희 훈독가정교회에서 춘천시가 지원하는 마을 공동체로 활동하면 주민들에게 더 나은 봉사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춘천시 마을 공동체를 찾게 되었습니다. 올해 1월 말에 춘천시 홈페이지에 마을 공동체를 모집하는 공보가 나왔고 사전 설명 참석, 신청서 제출, 그리고 서류 심사를 거쳐서 4월 8일 선전 통보를 받았습니다. 200만 원의 마을 공동체 보조금을 받았고 자부담 사업비 5%에 10만 원을 통해 총 210만 원으로 5월부터 마을 공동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마을 공동체는 서면으로 시집에 온 며느리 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동체 이름은 서면 며느리고 사업명 마을과 함께하는 서면 며느리입니다.
마을 공동체 지원을 받으려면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저희는 마을 공동체 사업이 처음이라 예전에 마을 공동체를 경험하신 분과 춘천시청 담당자의 도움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저희들을 제출한 활동 계획의 요지는 첫째, 문화적으로 소외되고 있고 농사일이 바쁜 시골의 여성들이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문화교실을 운영있고, 둘째는 우리가 배운 것을 마을을 위해 봉사활동을 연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지역부터 공동체가 활성화되고 자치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본 사업의 취지에 적합하다고 하였고, 담당 가정이 앞장서서 주민 간의 화합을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주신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사는 마을에는 외국에서 시집에 온 여성들이 많습니다. 지난 1월에 다문화 가정이 네 가정이 리마인더 웨딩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베트남 여성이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면 마을 공동체 활동을 통하여 다문화 가정 그리고 마을 주민들과 정을 나누면서 마음이 하나 될 수 있는 행복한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인연을 하늘 부모님의 뜻 앞에 연결시켜 가겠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하고 있는 문화교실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자연비누 만들기와 포장 작업입니다. 이 활동은 춘천교회에서 실시한 여성연합 천연비누 만들기 활동을 보면서 서면 훈독가정교회에서도 활용하면 좋겠다고 생각한 것이 동기입니다. 천연재료로 사용한 비누, 화장품, 백을 만드는 가정에서 모든 분들이 어린이아이처럼 관심을 보이고 재밌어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이러한 비누 만들기 과정을 통하여 하늘 부모님의 비조 만물을 창조하실 창조의 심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연 화장품이나 백을 만들 때 향기에 뭔가 마음이 힐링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직접 팩과 화장품을 만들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기쁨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평소 여유 없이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행복한 시간을 갖게 해줘서 너무나 감사하다. 그리고 다문화 가정들과 좋은 인연을 맺고 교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후반기에는 문화교실에 참가하지 못한 여성분들에게 천연 비누를 선물하고 천연팩을 해드리는 기분 좋은 시간을 만들어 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축복받지 않는 새롭게 거듭나지 않는 가정으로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 축복받는 가정들은 자기만 축복받으면 안 된다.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축복 자리까지 인도해야 한다 하시는 장어머니의 말씀에 따라 저희 서명훈독가정교회 공동체 활동이 장어머님의 뜻을 중심 삼고 주민분이 서로 화합하고 좋은 관계를 맺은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에게 무기로 주신 장어머님의 자서전은 이번에 마을 공동체로 인연을 맺은 분들에게 드리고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무기를 무기답게 사용하려면 그 무기의 사용법을 알아야 하듯이 먼저 저희가 자서전 훈독을 통해 장어머님의 심정을 하나 되어야 하늘을 주신 무기를 잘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자서전 훈독을 열심히 하고 마을 공동체 활동을 통하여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심정을 전함으로써 온 인류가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자리까지 인도해야 한다는 장어머님의 말씀을 신청하겠습니다. 하늘 부모님을, 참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증해 주신.